참 생명이신 주님, 오늘 이 시간 대한민국 ROTC 기독장교연합회가 25기 신우회 주관으로 기쁨으로 모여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178회 3월 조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. 코로나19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지금 예배의 중요성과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더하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일들을 느끼게 하시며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 가운데 참과 거짓, 빛과 어둠을 조금이나마 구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지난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된 윤석열 당선인을 중심으로 정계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여야가 화합하여 대한민국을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시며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며 예배하며 군 복음화의 사역을 감당해가는 기독장교연합회가 되게 하시고 나를 드러내기보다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각자 각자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김종환 목사님 말씀과 같이 번제할 양은 어디 있나이까 하는 말씀, 희생하고 솔선수범하는 말씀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붙잡고 주님께서 원하고 바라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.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를 준비한 손길과 순서를 맡은 분들, 봉사하시는 분들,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더 많은 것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며 정성을 다하여 준비한 음식 먹고 더욱 힘을 내어서 주님의 일에 충성하는 자 되게 하시며 이 예배를 온전히 주님께서 받으신 줄 믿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